들어가는 파이프요?
예, 여기서.
수, 수도 배관에서
예.
아직. 그래서 배관 방향이 혹시 이쪽으로 안 나왔나요?
이렇게, 이렇게 나갔죠.
요렇게 나왔죠.
예, 예, 예.
요로. 예. 아니요.
이렇게 나가죠. 이렇게 나가죠.
예, 일로 나왔죠.
또 이렇게 나가고.
그렇죠.
예.
예. 저쪽은 지금 다 물리는 것 같고, 지금 이쪽에서 이쪽을 파보고요.
음. 다른 물을 잠궈놔서 그렇게 많이 새지는 않았을 거예요. 며칠 되면은.
칼 쳐주세요. 밖으로 빼. 저 위판도 뭔가 위판도 빠지는 건가? 테이프로 붙일까?
비누 거품이 뒤에 있어요? 여기.
이 안쪽이 안쪽. 안쪽이니까 어차피 이걸 빼게 되면은 이미 탄성은 있긴 있는데 경화가 됐어요. 서걱서걱 뭐야, 기름이 없어요.
음, 서걱서걱. 쭉 빠졌네.
이거는 다음에 혹시 다음에 또 누수가 된다면은 여기 일 층이니까 피해보는 건 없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수도 배관 교체를 하세요. 온수, 예, 온수 배관만이라도 예,
온수부터, 네.
하는 김에 다 해도 좋고.
하는 김에 뭐 다 좋고 더 좋고요.
그러니까,
이거는 지금 보수를 해봤자 나중에 또 약한 부에서 또 터질 염려가 커요. 예, 배관을 저렇게 연결을 했어요. 아까 안쪽에서 마찬가지로.
네, 네.
그리고 이제 압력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데요. 압력 손실이 있으면 또다시 누수가 있는 거고, 다른 곳에 압력 손실이 없으면 더 이상 누수가 없는 거예요.
뉴스가 있지. 그렇지. 네,
지금 현재 오 킬로미터 정도 들어갔는데요. 오 킬로미터 한 십여 분 지켜볼 거예요.
네,
손실이 없으면 다른 데 누수는 없는 거예요.
네.
이쪽이 가상의 누수되는 배관이라 생각하면은 압력이 떨어지면은 여기 떨어지죠.
아, 네. 알아요.
네, 십여 분 지켜볼게요. 네. 지금 압력 점검하고 있고요. 이제 엑셀 배관으로 연결을 했고, 지금 이쪽 배관이 기존 배관이 경화가 되어 있어서 신주 부속으로 꽉 조일 수 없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아이에스오 피비 부속 이십 밀리미터 피비 부속으로 배관을 연결을 해줬습니다. 비누 거품 발라서 지금 누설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요.
자, 압력 변화가 없습니다. 더 이상 누수가 없는 것으로 판단되고 이제 마감할게요.